우리 같이 함께 읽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 다 같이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아멘. 네, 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타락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요약되어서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천지 만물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존재는, 피조물은 우리 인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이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과 교제하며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살아야 할 인간이 사탄의 꾀임을 통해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완전히 하나님과 단절된 죽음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을 그냥 버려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하나님이 찾아온 그 인간을 하나님이 건져주신 것을 우리가 그 은혜와 축복 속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건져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 인간을 다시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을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기독교 신앙은 타락한 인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 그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참된 기독교 신앙은 영혼이 잘 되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의 근본 정신 아니겠습니까? 영혼이 잘 되는 것이고, 영혼도 살고 육신도 살고 또 범사가 잘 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 참된 기독교 신앙을 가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오면 영적으로 어, 사는 줄로 믿습니다. 또 육신도 삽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잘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타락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가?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너무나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을 만큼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첫째는 영혼이 먼저 잘 되는 것이다. 영혼이 잘 되는 것이다. 타락한 인간에게 이것을 하나님이 다시금 생명을 넣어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생명을 얻고, 예수가 있는 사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가 있는 사람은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생명, 그 생명이라고 하면 조의 생명인데 영원히 사는 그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은 것입니다. 뭐 이 세상에 사는 사람 다 살아있는데 무슨 또 뭐 생명을 주고 말고 하느냐 <laughs> 그럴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주신 생명은 이 세상에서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하는 이 육신의, 육신의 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태어난 존재는 다 에베소서 일 장에서 보면 우리는 다 죽었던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살리셨고, 그렇게 다시 살리셨고, 다시 살렸다는 건 뭡니까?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는 생명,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받은 거죠.
자, 그래서 그렇게 타락한 인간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첫째는 영원히 잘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영혼이 먼저 잘 되는 거예요. 세상의 부귀와 공명을 다 누린 사람일지라도 자신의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고 죽으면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영혼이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과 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동기로 예수님 앞에 나왔는지, 우리는 뭐 친구를 통해서 아니면 전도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우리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영원히 산 존재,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타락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은 영원히 살게 됐다는 것, 이거 우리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 영혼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어, 타락한 우리 인간에게 또 무엇이 잘 되겠는가? 범사가 잘 되겠어요. 범사가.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 되고 그랬어요. 범사에 잘 되고, 범사가 잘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세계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을 위한 물질적인 세계도 아름답고 풍부하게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그러므로 인간이 잘못 관리하여서 저주받은 이 물질 세계를 무조건 나쁘다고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직 하나님 중심에 바로 서서 열심히 일하는 성도에게 풍성한 물질적 축복과 또 형통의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모든 일에 형통하고 물질의 복을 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범사가 잘 된다라고 하는 것은 꼭 물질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서 잘 된다. 우리가 일상의 모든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 되게 하신다. 하나님 믿는 사람, 생명을 가진 존재는 그저 일이 잘 돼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고, 또 때로는 우리에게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또 어려운 일도 있습니다. 아픈 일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그것도 하나님이 합력하게 하셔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잘 되고 저것도 축복이고 저것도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범사에 잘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서 범사가 잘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뭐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 지위라든가 아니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여러 가지 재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라고 볼 수 있어요. 달란트, 물질적 달란트, 재능적 달란트, 또 지혜의 달란트, 여러 가지 달란트. 근데 그걸 왜 주는가? 왜 그걸 주셨는가? 복음 전하라고, 영혼 구원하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라고 볼 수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영적으로 뿐만 아니라 범사도 잘 되고, 또 마지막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참된 근본 정신은 세 번째로 강건하게 되는 거예요. 강건하게 되는 거예요. 육체도 사는 거지요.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삼분의 이를 병을 고치는 사역을 예수님이 하시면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둘씩 파송하면서 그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강건하게 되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고 계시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느 곳에서든지 병든 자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치료의 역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거지요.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 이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 내가 영혼이 잘된 뿐만 아니라 범사도 잘되고 또 내 육신도 강건하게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어, 진리를 따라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렇게 살아갈 때 어떤 축복이 옵니까? 바로 영혼이 잘 되고 또 범사도 잘 되고 또 강건한 삶을 하나님이 은총을 내려 주시는 것이지요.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부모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아, 우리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 자라가고 있구나, 믿음 안에서 살고 있네, 진리 안에 살고 있네, 이런 것을 생각하면 어, 또 뭐 누구로부터 아유, 당신네 자녀는 참 믿음 생활 잘하고 있어, 신앙을 어떻게 그렇게 좋은지, 그렇게 주일 잘 지키고 또 열심히 에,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는 모습을 보면 그렇게 예쁠 수가 없고 참 이렇다고, 아, 이렇게 다른 사람들로부터 우리의 자녀들이 그런 자녀라고 하는 거 들을 때마다 부모가 얼마나 기쁨이 되겠어요? 바로 하나님의 기쁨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어떤 사람을 보며 기뻐하겠습니까? 누구든지 하나님 안에서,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자녀들을 볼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거지요. 오늘도 이것을 잊지 말고 우리 타락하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면서 내가 영원히 살게 되었고 범사가 잘 되는, 범사가 이것도 축복 저것도 축복, 좋은 일도 하나님의 복, 또 때로는 아픈 일도 하나님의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강건한 삶을 사시고 또 십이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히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생명을 가진 존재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영혼이 잘 될 뿐만 아니라 또 범사도 잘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육신도 강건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총, 그 은혜 잊지 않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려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사 이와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기쁘게 드릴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는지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 땅에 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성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기다리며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